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산골의 아침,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이 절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보좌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이런 것을 읽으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사도 요한이 이런 걸 봤구나 하고 또 이게 뭘까 이런 골똘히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하기 이전에 우리가 마땅히 생각해야 될 것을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어린아이 같이 단순하게 아이가 아빠를 자랑하듯이 이거 봐봐, 이게 바로 우리 아빠야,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읽을 때에 봐봐, 이게 바로 우리 아버지야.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야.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이런 분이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대. 그리고 거기에 앉아 계신 분이신데 모양이 너무 아름다운 거야. 그리고 그 주변에 이십사 장로들, 이 네생물들, 어마어마한 천군 천사들이 쫙 도열해서 그분의 명령을 기다리는 이 멋진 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아버지야. 이렇게 좀 간단하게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성경을 읽을 수 있으면 얼마나 더 좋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창세기를 읽으면서도 마찬가지죠. 뭐 이 말이 진짠가 아니냐. 그렇게 하기 이전에 어, 이분이 바로 아버지지. 천지를 창조하신, 하늘과 땅을 말씀으로 만드시는 이분이 우리 아버지잖아. 좀 단순하게 그렇게 아버지를 자랑하고 아버지를 뿌듯해하고 그 아버지가 이런 분이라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하는, 기쁘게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읽을 때도 사실 계시록 사 장 내용은 해석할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아, 하늘에서 요한이 봤는데 이분이 우리 아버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 천국이 이런 모습이야. 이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고향이고 내 집이고 내가 살아야 되는 안방이고 그런 모습을 계시록 사 장은 묘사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기가 바로 우리 안방입니다. 우리가 늘 경배하고 하나님 만나고 하는 장소가 여기입니다. 아, 우리는 교회 가서 기도하는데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상달이 되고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보좌에 앉은 자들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 정체성이고 우리의 정체성의 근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그 보좌로부터 모든 영광과 거룩함과 생명과 능력이 흘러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보좌에는 뭐가 특별히 눈에 띄는 게 있느냐 하면은 무지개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지개. 무지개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있죠. 노아와 그 하나님의 언약, 약속이 있습니다. 무지개로 언약을 세우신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면 무지개는 보좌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약속의 증표로 보여지게 하신 것입니다. 원래 본체는 보좌에 있습니다. 그런데 비치게 되어 있죠. 반사되게 되어 있죠. 무지개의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태양빛이 쫙 비치고 그 빛이 굴절이 되면서 나타나는 그 무지개의 형상. 그 무지개는 아름다움의 대명사기도 하지만 또한 허상의 대명사기도 하죠. 그래서 보좌에 있는 본체가 반사된, 투영된 거기 때문에 그것만 쫓아가면 사실은 어, 허상이 될 수밖에 없죠. 아무리 아름답고 무지개 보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너무나 아름다운 약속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인들이 약속할 때에 보통 목걸이나 뭐 반지나 이런 거, 반지도 쌍으로 혹은 목걸이도 이쪽 저쪽 맞으면 이렇게 딱 맞추면 하나가 되는 그런 것을 선물을 하고 서로 마음을 나누게 하죠. 그런 것이 바로 노아와 하나님의 약속에서 보여지는 것입니다. 무지개를 본 사람 치고 아, 오늘 재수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무지개를 보면 다들 마음이 기쁨이 오고 황홀해지고 오늘 뭔가 좋은 일이 생기려나 하는 기대와 소망이 생깁니다. 그 그림자만 봐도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훈훈해지고 뭔가 기쁨이 일어나고 소망이 생기는데 본체에 있는 무지개는 얼마나 더 아름답겠냐는 것이죠. 그림자만 봐도 그렇게 기분이 좋아지는데 본체, 하나님의 본체에 무지, 둘려있는 무지개를 우리가 대하게 되면 그 아름다움에, 그 기쁨에 우리가 얼마나 깊이 잠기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지개만 생각해도 기분이 좋은 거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보좌의 본체에 있는 거니까. 정말 아름다운 그런 무지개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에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보았는데 하나님을 보면 죽는다, 이렇게 우리는 다 알고 있고 성경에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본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성경에 하나님을 아무도 못 봤느냐? 하나님을 본 사람이 꽤 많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해서 대화를 나눴던 사람이죠. 다니엘도 역시 사도 요한처럼 올라가서 그 보좌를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이 보았던 보좌는 그 지금 사도 요한이 묘사하고 있는 보좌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니엘이 본 보좌는 그 불이 막 흘러나오는, 강처럼 흘러나오는 보좌를 봤습니다. 근데 사도 요한은 보석같이 아름답게 빛나는 무지개가 둘려있는 그런 보좌를 보게 됩니다. 자, 스데반도 돌에 맞아서 죽기 직전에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보아서 죽은 건 아니죠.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죽었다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삼손의 엄마와 그 아버지 마노아가 하나님을 직접 만났죠. 아브라함도 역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만나면 다 죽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와 함께 또 이스라엘 장로 칠십 인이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셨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건드리지 않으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어떤 경우가 죽는 경우고 어떤 경우가 사는 경우입니까? 에스더서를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죠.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갈 때에 금식을 하고 부르지 않았는데 나가면 바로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왕후라도 상관없이 죽임 당한다는 거죠. 그런 무시무시한 그런 왕좌에 에스더가 목숨을 걸고 나가죠. 그때에 왕의 마음이 확 일어나서 금홀을 내밀면 그거는 에스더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죽지 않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조건, 혹은 하나님과 만났을 때의 그 기쁨과 평안 가운데 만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에스더서에 나오는 그런 대목입니다. 금홀을 내밀어 주는 거죠. 하나님이 금홀을 내밀어 주시면 우리는 죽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금홀 이상의 그 아들을 주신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확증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힘입어서 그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언제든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고 또 그 특권, 그 영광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자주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는 그런 삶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런 에녹처럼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보좌를 사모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더 사모하고 보려고 하고 만나고 싶어하고 더 깊이 교제하고 싶어하고 대화하고 싶어 해야 됩니다. 이분이 우리 아버지잖아. 이렇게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우리를 멀리하지 않으시고 가까이 오라고 하시고 그 보좌 옆에 앉히고 싶어 하시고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앉은 바 되었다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좋은 것을, 이렇게 영광스러운 것을 우리가 가벼이 여기면 결코 안 되겠습니다. 이것을 기쁘게 받아들이시고 이 소망의 보좌, 영광의 보좌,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 우리 아버지가 계시는 이곳을 사모하시고 계속해서 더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기쁘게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